떠나기 좋은 시간이야. 페르귄트 5. 옛날, 아주 오랜 옛날에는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모두 같고 인간과 동물 사이에도 말이 통하던 시절이 있었다고 한다. 그 후 사람들의 언어가 셀 수 없이 많은 종류로 나뉘고 인간과 다른 생물 사이의 대화가 끊긴 뒤에도 그 모든 소통에 어려움이 없었던 현자나 성인들이 있었다고 한다. 서로 말만 통할 뿐 마음은 통하지 않아 허구한 날 아웅다웅 다투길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 차라리 그들과 같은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천만다행한 일이지만 그래도 아주 이따금씩 우리의 말을 알아듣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크나큰 기쁨이 아닐 수 없다. 그날 오후가 되면서 흐려지기 시작한 하늘에 눈이 내리는 3월의 어느 저녁, 큰 가방을 들고서 춥고 스산한 역 광장을 혼자 지나가던 노인이 나에게 말을 걸어온 것은 충격적인 일이었다. 사람과의 대화는 처음이었기에 더더욱 그러했다. 이미 어두워진 도시의 가로수 위에 앉아있는 나를 그는 용케도 알아보았고 그곳에서 내가 울고 있었다는 것 또한 꿰뚫어 보았다. 그는 침착한 눈길로 가만히 나를 올려다보았는데 나는 좀 머쓱해져서 몇 발짝 옆걸음을 떼어놓았다. 두려웠던 것은 아니다. 그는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목소리와 배려 깊은 눈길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날개죽지를 다쳤구나. 제법 상처가 큰걸? 이리 오렴. 자세히 좀 보자꾸나. 그가 나를 향해 손을 내밀었다. 나는 움찔하며 그의 손을 피하려 했으나 한편으로는 거부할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순순히 그에게로 다가갔다. 내가 그의 손바닥 위로 올라가 앉자 그는 조심스럽게 나를 품에 안았다. 나는 까치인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 게 아닌가 의심하면서도 마치 자기가 사람이 아닌 것처럼 대하는 남자의 자연스러운 태도에 경계심이 눈 녹듯 녹아내렸다.
너는 보기보다 말수가 없구나. 왜? 내가 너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까봐 입을 봉하기로 한 거냐? 나는 잠자코 있었다. 남자는 광장을 가로질러 한적한 벤치 위에 가방을 내려놓았다. 나를 무서워하지 않는 걸 보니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알겠구나. 사실 나는 웬만한 새들은 다 잡아서 먹어보았지만 까치는 먹지 않아. 그때 순간적으로 우리의 눈이 마주쳤다. 밝은 불빛 아래서 그의 모습을 제대로 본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다. 그의 눈썹은 희었다. 누에처럼 하얗고 두툼했다. 마법사나 마녀가 씀직한 검은 모자 아래 치렁치렁 늘어뜨린 머리채는 온통 잿빛이었다. 각지고 조금 뾰족한 꽃병 같은 턱 위에서 실금처럼 입술이 살짝 벌어져 있었다. 이유를 알고 싶니? 빤히 나를 쳐다보며 그가 물었다. 길고 숫진 눈썹 아래서 물같은 눈이 반짝거렸다. 까치는 털을 뽑으면 살갗이 거무튀튀하거든. 기분 나쁠 정도로. 그러면 속살도 그런가요? 내가 물었다. 오라, 벙어리는 아니게로군. 그는 소리 없이 웃으며 눈초리를 좁혀 올렸다. 글쎄다, 속살까지 검게 하겠느냐. 털을 뽑았다면서요. 내가 다그쳤다. 털을 뽑았으면 불에 굽거나 끓는 물에 넣고 삶아서 먹었을 거 아니에요. 닭이나 오리처럼. 그가 껄껄 웃음을 터뜨렸다. 너는 농담을 다 진담으로 받아들이는구나. 자, 이제 그만 내 상처를 살펴보도록 하자. 그는 두 손으로 내 몸을 감싸 올리더니 간지럼을 태우듯 김 밑에 맨살을 조금씩 조심 더듬었다. 나는 웃음이 나오는 것을 간신히 참았지만 쓰라린 곳에 손이 닿을 때면 나도 모르게 새어나온 신음을 참을 수는 없었다. 놀고 싸우는 것이 다 너희 같은 개구장이들에게 일이지만 몸을 너무 험하게 굴리는구나. 약을 좀 발라야겠다. 그는 나를 벤치 위에 올려놓고 가방 쪽으로 몸을 돌렸다. 철거덕거리며 고리들이 벗겨지는 소리와 함께 이상한 빛이 퍼져나왔다.
그의 몸에 가려 잘 볼 수는 없었으나 가방 속에서 번져나오는 환한 빛만은 느낄 수가 있었다. 그의 팔과 옆구리 사이의 좁은 틈으로 파란 하늘과 하얀 구름을 본 것 같은 느낌은 착각이었을까? 그가 가방을 닫자 빛은 사라졌다. 노인은 몸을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그래, 무슨 일이 있었던 게냐? 그 어두운 곳에서 혼자 울고 있었던 까닭은 무엇이고? 그가 튜브 속에 든 푸딩 같은 것을 짜서 내 몸 곳곳에 발라주면서 물었다. 나는 망설였다. 하지만 왠지 그에게만은 모든 것을 사실대로 털어놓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되었다. 나는 조금 조급하게 격양된 어조로 오늘 있었던 전쟁과 오늘의 전쟁을 불러일으킨 그날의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나는 적들이 퍼부은 똥오줌 폭격을 특별히 강조하려고 애썼으나 결국 적의 두목이 목숨을 걸고 지키려고 했던 둥지 속의 알에 관해 털어놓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자 그 연약하지만 속이 꽉 찬 충돌소리와 함께 내 부리 위로 흩어졌던 알들의 기묘한 냄새가 떠올라 나는 또다시 진저리를 치고 말았다. 정말 몰랐어요. 우리는 정말 몰랐다고요. 우리 동네엔 그렇게 일찍 알을 품은 까치는 아무도 없으니까요. 울음은 폭발적으로 터져나왔다. 무너져 내리던 둥지, 깨져버린 6개의 알. 형들의 발길질과 부리 공격에 만진창이가 된 채 자신의 둥지와 알에서 눈을 떼지 못하던 적의 두목. 이 모든 것이 선명하게 머릿속에 아로새겨져 있어 앞으로 언제까지고 그 기억을 떨쳐버릴 수는 없을 것만 같았다. 노인은 이런저런 나의 이야기가 다 끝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도시의 불빛에 불그레한 빛을 띤 하늘에는 솜털 같은 눈이 끊임없이 내려앉고 있었다. 도로의 눈은 녹아 질척거렸지만 역광장은 어느새 온통 하얀색으로 뒤바뀌어 있었다. 물기가 많고 푸진 눈은 사람들의 발밑에서 뽀드득거리며 기막히게 맛깔스러운 소리를 냈다.
나는 그러한 소리를 내며 눈 위를 걸을 수 있는 사람들이 늘 부러웠다. 그것은 어떤 새들도 땅 위를 걷는 어떤 동물도 낼 수 없는 눈의 음악이므로. 그런데 잠시 후 조심스럽게 그가 입을 열었다. 그런데 너희 집은 어디냐? 그의 물음에 나를 재빨리 현실 속으로 되돌아오게 만들었다. 아, 이걸 어쩌지? 내가 소리쳤다. 가야 해요. 늦었어요. 나는 팔짝팔짝 뛰다 말고 돌아서서 그에게 인사를 했다. 안녕히 계세요. 또 올게요. 고마워요. 그런데 어쩌지? 벌써 한밤중이네.